카메라 갖다 대면은 또 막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그냥 자연스럽게.
그래서 의원님, 동두천에는 이제 외부 관광객을 모은다든가 사람들을 수도권에 천만이 넘는 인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네. 음, 네. 음, 그렇죠.
제가 아쉬운 거는 철원, 뭐 연천, 동두천, 포천 이쪽으로 관광 인프라가 과연 만족할 만한 수준인가.
네. 네. 음, 음,
저 많은 수도권 인구를 보물단지를 옆에 돈 쓰는 사람들을 기초에 있는데 이 사람들을 데리고 오지 못하면은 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네.
약오르다는 생각이.
그렇죠. 네.
그 동두천은 어때요? 어떤 계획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동두천이라는 지역은 저희가 이제 팔십일 년도에 이제 시로 승격이 됐는데 양주시의 이단 면이 동두천시가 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양주는 여덟 개 읍면이 있는데 저희까지 옛날에 아홉 개가 양주였던 거죠.
네. 네.
근데 거기 하나가 나온 거기 때문에 면적이 이렇게 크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사실 저희는 동두천에 관광객이 온다라고 생각을 많이 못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재작년에 이제 뭐 대학원 졸업하면서 일박 이일 여행을 동두천으로 가자.
네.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모시고 왔는데 일박 이일 동안 머무르면서 갈 데가 정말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네.
그래서 야, 동두천에 정말 일박 이일.
네. 이렇다 할, 이렇다 할 만한 곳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 고민 끝에 저희가 일박 이일 코스를 짰어요.
네.
그래서 짠 게 어디냐면 일단 미군 부대 안에 걸산마을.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대한민국에 그런 곳이 없거든요.
거기는 어떤 곳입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옛날에는 미군 부대 패스를 통해서 들어갔던 곳인데, 네, 지금은 이제 임도로 뒤에 길이 나서 옛날에는 미군 부대를 들어가지 않고선 갈 수 없는 마을이었는데, 지,
네. 아, 갈 수, 갈 수 있는 곳인데. 뭐, 말하자면 이제 디엠지 비슷한 곳이네요.
그렇죠.
네.
미군의 어떤 허가가 없이 못 가는 곳이 있고요.
동두천에 제주도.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아까 말씀하신 그 보산동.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 보산동은 네, 이 이제 외국인들한테는 이제 편견이 없는, 대한민국에 오면 제일 먼저 갈 수 있는 곳이 보산동이라는 거예요.
저도 뭐 가끔 가는 곳이죠. 예. 음. 네.
외국인들이 뭐 난민이나 외국인들이 와서 판단을 했을 때 여유가 있고 좀 지기가 있는 사람들은 평택으로 가고, 내가 갈 데가 없는 사람은 무조건 동두천으로 온다는 거죠.
네.
여기 오면 남의 시선을 받지 않고 내 행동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다.
네. 음, 음.
그래서 보산동을 갔어요.
근처에 다문화들이, 다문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네, 많이 오고 있죠.
제가 보니까. 예, 예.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양키시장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네네. 저도 가끔 이용합니다.
네, 양키시장 가서 거기를 이제 돌아다녔죠.
네.
그리고 또 한 곳은 소요산에 가면 이제 몽키하우스라는 곳이 있어요. 옛날에 이제 그 성병 관리소 비슷한.
아, 그런 게 있습니까?
네, 그 유일하게 이제 동두천에 좀 아픈 역사인데, 그 성매매업을 한 외국 한국인인데 미군을 상대로 한 사람을 이 사람들이 문제가 있을 때는 거기에 강제로 이주를 시킨 곳이 있어요.
예. 네, 네. 음, 음, 음.
근데 지금 신한대학교 명의를 갖고 있, 있는데
네. 아, 단지를 만들어 조성했군요, 의원님.
아니 아니 그 명의가 지금 이제 그대로 있어요.
예, 예, 아, 아직도.
근데 이제 의회 차원에서도 동두천의 어떤 안 좋은 근현대사의 역사니 밀어서 없애자라는 의견도 있고, 거기에 여성을 위한 박물관을 좀 만드는 건 어떠냐라는 곳이 있어서 거기를 갔고요.
아, 네, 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산동에 그 미군에 의해서 살해당한 윤금이 씨 이 생가가 있어요.
네, 네. 아, 아, 예, 저도 예, 기억납니다.
네, 거기도 한번 들렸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미군에 의해서 이제 성매매업을 한 많은 사람들이 저기 어디야, 저기 상패동 쪽에 공동묘지에 묻힌 곳이 있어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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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거기를 일박 이일로 갔더니 그분들은 아주 되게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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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런 걸 참 개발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사실 동두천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박 이일을 가면서 동두천에 대한 얘기도 많이 했고, 그러면서 사실 동두천은 저희가 생각할 때도, 저도 지금 뭐 정치인이긴 하지만 우리가 어디를 갈 생각만 했지 누구를 모시고 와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참 깊이 하지 못한 것 같다.
음, 네, 음, 네, 예.
그래서 어찌되었든 올해는 놀, 놀자숲
뭐, 동두천에도 좀 무슨 발전위원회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많이 있지요. 어, 음, 그런데 좀 사실 동두천에 대한 좀 아쉬운 건 뭐냐면 그 시민단체 역량이 아직 무엇을 이렇게 대안을 제시하기에는 아직 응축력이 좀 없다.
네, 생각을 많이 못했군요. 근데, 아, 조금 좀,
그 외부에서 위원들을 와서 자문을 받다 보니 사실 여기가 산다고 해서 여기를 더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이 사실 동두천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어떠한 좋은 정책이나 제안을 해도 이 지역에는 맞지 않는.
음, 네,
어쨌든 그 아까도 그 공방 말씀하셨지만 그것도 사실 찬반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 오세창 시장님이 계실 때 그 공방거리를 옛날에 저 중국에 갔다 와서 그 사실 좀 내용은 좀 많이 된 거예요.
네,
그 맨 처음에 취지와는 좀 다르게 됐는데 그거에 대한 얘기도 조금은 있어요.
네, 네,
그걸 어떻게 계속 할 거냐 말 거냐. 근데 어찌됐든 그 놀자숲이나 자연휴양림, 그 별앤숲에 대한 기대는, 기대는 크고요.
음, 음, 음,
또 동두천에는 유일하게 그래도 관광지는 소요산이거든요.
음, 네,
그 소요산을 어떻게 정말 확대 개발을 하는 게 동천의 어떤 관광에 좀 중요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또 동두천 같은 경우는 이제 자원이 없다 보니까 사실 뭐 다른 나라도 이제 뭐 마이스 산업이라 그래서 뭐 회의를 개최하거나 성형을 이런 건 뭐냐면 내 비용으로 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시구나. 네.
국가에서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공무원들.
음,
근데 그러한 걸 지어서 여기에서 유치를 하면 비용이 비싸도 다 지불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자체에 너무 돈이 없다 보니까 그런 사업을 하는 거에 대한 사실 여유가 없어요.
음, 네.
근데 그러한 거에 대한 것을 소예산에다가 좀 지어서 그 국가기관에서 돈을 낼 수 있는 그 출장 이런 걸 좀 많이 해서 좀 지역을 좀 발전시켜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예.
네.
노력이 많이 필요하겠죠. 생각도 고민 좀 많이 해야 되고요.
네네.
에, 의원님은 동두천이 고향이신가요? 고향은
저는 연천입니다.
아, 연천.
연천이고 고등학교를 예, 보영 나왔습니다.
연천이나 뭐 동두천이나. 예. 네. 그 저는 이제 잘 가는 데가 아까 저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보산동.
예,
제가 다니는 것 중에서 제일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국적인, 그러니까 과거 한 칠십 년대, 그러니까 오십 년 전인가요?
예, 예.
오십 년 전으로 돌아간 느낌도 되고, 다양한 볼거리도 있고, 다양하게 경험할 게 있는데, 잘 아시죠, 거기요?
음, 음.
거기 저, 그쪽에 좀 희망적인 어떤 자랑 좀 해주십시오.
그렇죠. 예. 보산동이 저희 집이 제, 저희가 십팔 년 정도 살았어요.
네, 예.
그리고 제 고등학교 모교가 보산동 그 세, 지금 생, 주소는 생현일동이지만 보산동에 가깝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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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어, 뭐 이제 미군들이 다 떠남으로써 이제 지금은 지금은
지금 얼마나 남아 있어요?
한 오천 명 정도 남았어요.
예, 예,
오십 명 정도.
오천 명.
예,
삼천에서 오천, 오천
오천 명.
아,
명, 예, 오천 명 정도
뭐 만 오천 명까지 있었잖아요, 옛날에.
이만 명 있었어요.
이만 명까지 있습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
네.
그 훈련병들이.
그래서 저는 동두천 그 미군 부대 면적이 동두천 전시에, 동두천시 뭐 사십 퍼센트,
네. 사분 사십이 퍼센트.
네, 사,
예, 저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고. 예,
평, 공유지, 근데
예,
예, 예.
거기는 다 평지예요.
예, 평지에.
그쵸. 종,
좋은 자리, 예,
다 알짜
예,
예.
자리죠.
예.
예, 그래서요, 네, 예,
그래, 그래서 어, 뭐 몇 분은 이제 거기를 완전히 이제 포기하는 음, 그런 음, 분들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거기에 이제 희생을 하신 분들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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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산동 자체가. 그래서 예산도 많이 들어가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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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산동 쪽에. 그렇지만 이제 거기를 조금 이제는 그전에는 기조시설을 만들었다고 하면 이제는 소프트를 조금 많이 강화시켜서 예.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왜, 왜 아까 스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인근에 있는 시 아니면 이제 이쪽에 이제 수도권 지역이잖아요.
수도권, 예, 예,
그래서 하루 코스의 관광지로는 아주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그래서 거기를 좀 이렇게 조금만 더, 어, 잘 발달시키고 지원을 해서 정말 이 경기 북부의 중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이 중심을 어, 활성화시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활성화시키면 분명하게 또 인근도 거기를 봄으로써 포천이라든가 연천 이렇게 파주 다 이렇게 연결이 되기가 쉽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많이 저희가 이제 의원이니까 음, 노력을 하고 인근 시와 연계해서 그 자원을 잘 활성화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음. 네, 저도 사실은 그 동두천시에서 칭찬을 좀 받아야 되는데 사람만 오면 내 데리고 가요, 거기를 데리고 가는데 아 정말 저 매력 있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거기 그런 데가 참 없잖아요. 뭐 이태원 가게 가지기도 뭐하고
네,
음, 음,
거기는 이제 현대적이라면 아 이쪽은 아 오십 년 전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데 아 가장 교훈적인 건 제가 볼 때는 나라가 힘이 없으면 여자들이 이렇게 짓밟히고 이런 현상이 일어났었고 그런 것들을 어, 후학들에게 또 얘기해 줄 만한 것 같아요.
예.
그죠?
네,
굉장히 아픔의 도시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우리 박효 의원님이 보시기엔 동두천 어떠세요?
네, 네.
뭐 저 발전할 계기가 계기가 많이 있죠.
음.
요, 요, 저 요지가요.
저는 이제 워낙 소외된 경기, 경기 북부잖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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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경기도에서 치면은 뭐 포천, 연천, 동두천이 저희가 이제 늘 얘기하는 삼천이 보면은 늘 소외, 예, 삼천이 좀 소외됐고 발전되지 못한 곳인데 어, 동반 상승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가요.
음. 아, 삼천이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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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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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상생을 해서 그러면 뭐 포천이나 연천이 자연 생태가 우수하면 생태 관광을 이제 활성화시키면서 우리가 아픈 기억이 있는 동두천과 연계를 해서 관광 코스, 공정여행 관광 코스를 좀 개발을 해야 되지 않나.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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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수도권에 있는 천만의 인구가 인구만 하루 코스, 일박 이일 코스가 아니라 지방에 계시는 분들도 이 경기 북부를 한 번도 못 와본 분들도 굉장히
네, 그렇죠. 예,
음,
많거든요.
예, 예, 예.
그럼 뭐 부산이라든지 그렇죠.
무서운 곳이라고 생각해요. 예.
부산이라든지 대구라든지 뭐 이제
음.
음,
지방에 있는 어떤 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경기 북부에 뭐 여기다 이제 인근에 우리 바로 또 철원도 있잖아요.
음, 음. 네, 예, 예.
철원까지 해서 뭐 그런 여행 코스를 개발해서 같이 동반 상승하는 그런 경기 북부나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면서 어찌됐든 이렇게 우리 인근 지역에 있는 의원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자주 만나고 이야기 나누고 또 오늘 스님을 또 만나게 돼서 스님한테 또 동두, 동두천에 대해서 그동안 몰랐던 이야기를 끄집어내 주셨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laughs> 네, 네.
그러면서 또 이게 이성수, 의- 예, 이성수 의장님이 또 얘기하시는 제가 몰랐던 동두천에 대해서도 이렇게 또 듣는 시간이 돼서 예, 오늘 좋은 것 같습니다.
아픈, 아픈 옛날 이야기들, 과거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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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아, 좀 더 전할게.
네.
그래서 많이 동의하세요?
네, 동의합니다.
네, 어?
어, 그래. 어, 들어가요. 어.
예.
아, 우리 스님 상을 주셔야 되겠네.
거기서 좀 기다려, 잠깐만.
네.
<laughs>
<laughs>
예, 제가 이렇게 바쁩니다. 괜히 하는 거 없이. 토파일이 내일 모레라 돼가지고, 예,
<laughs>
어,
그러니까.
계속 오시는데, 예, 예.
그러니까요, 스님.
네.
그래서 많이 동의하세요? 정말 그, 그러니까 세, 세, 옛날부터 세 사람이, 세 사람, 셋이 모이면 불가능이 없다고 그랬대요.
아, 네. 동의합니다. 네. 그, 그렇죠.
네.
근데
음,
음.
둘이서도 힘들잖아요. 부부간에도 안 맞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철원은 여기 가깝잖아요. 그죠? 제가 변, 변방인데 저도 포천 끄트머리인데, 철원에서도 이제 뭐 두루미가 있다든가 한탄강이 있다든가 뭐 이런 게 많이
그렇죠.
음,
네.
이제 그 매력적인 게 있어가지고
음,
네.
또 디엠제트도 많이 울고 먹고 그러는데, 근데 그것도 어떻게 군사문화는 군사문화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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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좋은 게 없을 거예요. 동두천. <laughs> 좋은 게.
좋은 거는 많죠.
예.
<laughs> 그쵸.
근데 찾아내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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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내야 되는데.
예. 이제부터 시작을 해야지 될 것 같고, 우리 저는 의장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관광을 개발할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부터 생각해서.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땐 너무 크게 일을 판을 벌리는 것보다
예. 예. 예.
네.
아주 소소한 것들을 찾아내면은 딴 데 없는 이야기들을,
그쵸. 아기자기하게. 예.
네.
그 저 유홍준 교수 강의를 한번 들었는데 그, 어, 전곡리가 어떻게 발전되는지를 이야기, 그 양반이 많이 도와줬더만 그거를.
음.
음,
네.
예, 그래서 그런, 아니, 돌도끼 하나 가지고,
음, 그쵸.
그러니까요.
예, 돌, 돌멩이 하나 가지고 그렇게 난린데,
그쵸.
네.
맞아요.
예, 뭐, 뭐 찾아낸 거 저 의원님 좀 없으십니까?
예.
뭐,
뭐 동두천에도 뭐 이 고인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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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 전에 그 최무상 교수님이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찾는 와중에 뭐 가치가 뭐 없다라고 해서 지금 중단된 상태인데,
음, 음, 가치 없는 건 없는데, 그죠?
음,
그러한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사실 이 지역 문화나 역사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계세요.
음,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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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그것을 판단하시는 분들이 스스로 가치 없다고 평가 절하해 버리는 것도 좀 있고, 그것을 본인의 생각이 아닌 좀 더 전문자적인 그러한 기관에 사실 의뢰를 해서 가치는 그분들이 따져서 개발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좀 찾으려고 노력을 하면 뭐 좀 가치가 있는 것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러면 안 좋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음.
그 의원님들께서 어, 정치적으로 함몰되어 있지 마시고 많이 다니시면서, 예, 야, 이거 우리가 자립도도 이렇게 약한데, 예, 운영자, 그러니까 대표이사가 이거 해고감이다 이렇게 되면은 회사로 말하자면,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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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죠?
음, 음.
네.
예, 동두천은 자립도가 어떻게 돼요?
동두천도 자립도가 뭐 경기도에서는 좋은 편은 아닙니다.
네, 몇 퍼센트나 됩니까? 뭐 이십 퍼센트 되나?
거의 뭐 최하위 정도.
그쵸.
예.
이십 퍼센트.
철원은 어때요?
예.
철원은 몇 퍼센트나 돼요? 자립도가?
팔 퍼센트입니다.
팔 퍼센트. 거기 앉으세요.
음,
어, 그 철음산 저희가
이쪽에 거기 앉아서 이렇게 다 팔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니었군요.
음,
이제 십이 퍼센트에서 많이 떨어져서
음.
예.
음.
근데 뭐 잘 아시다시피
사실 그
예.
자립도는 별 의미가 없고 저희 자주도로 따지는
아, 그래?
자주도로 따지죠.
거거든요.
자주도, 아,
네.
예, 자,
자주도와 자립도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 설명 좀, 설명을.
그러니까 자, 그 이제 자립도는 우리가 이제 우리 시에서 걷는
네네. 음.
음.
세금을 이제 총 금액에 대해서 그걸 나눈 거고요.
네네.
자주도는 우리가 이제 국도비, 보조금, 교금까지 다 해서 우리 자체 세원은 아니지만 보조 자원까지 우리한테 오는 돈이니까 자주도로 따져요.
네. 네.
저희도 뭐 자립도는 한 십삼 점 육 퍼센트 정도 되지만 자주도로 따지면
예. 네. 그럼 말하자면 자주도에서 의지하는 비용들은 다 빚이잖아요.
아니, 그렇지.
공짜로, 공짜로 받는 건가요?
빚은 아니고요.
지원해줘.
우리가 이제 직접 동두천시에서 세금으로 걷어들이는 돈인 거죠.
예.
아, 아,
아니, 아니,
동두천시.
아, 아.
자주도.
아,
자주
자주도.
자주도는 그냥 쉽게 해서 인구나
정부에서
인구 비례해서.
국도비나 우리
예.
예.
저한테 보조해 주는 거예요.
보셔야죠.
네.
음, 그건 저,
그러니까 자주도가 많다는 것은
네.
음,
그거 다 빚인데 말하자면.
빚은 아니고요.
빚이라기보다도 자주도가 높다는 뜻은 음, 자립도가
음.
의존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낮은데 자주도가 어느 정도 된다는 뜻은 무슨 얘기냐면 그 자체적으로 창안하는 사업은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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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주도라는 것은. 그러나 이제 정부에서 인구라든가 면적이라든가 이런 기-, 그 비용을 감안해서 기회, 기재부에서 자동으로 책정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안 줄 수 없는 금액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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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마음대로 줄일 수 있는 금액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비용을 살림, 이제 시가 살아가는 살림 비용을 바깥에서 자꾸 얻어온다는 것도 사실은 썩 좋은 현상은 아닌데, 그죠?
네. 그렇죠. 근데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동두천 같은 경우는 삼분의 이가 산림이고 뭐 삼분의 일이 평지인 거예요.
예. 네.
거기에 사십이 퍼센트가 미군 공여지이다 보니 그걸 이제 동두천 시 땅으로 주면 거기에서 걷어들이는 재산세나 건축세 뭐 이런 세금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걸 받지 못하니 그런 부분에 대한 부족분을 국가에서 보조를 해주고 경기도에서 보조를 해줘서 살림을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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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좀 이따 전화할게요. 네. 음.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이제 뭐 국가 이임 사무나 우리가 자체 사무도 있지만 국가 이임 사무나 기관 사무를 대신 해주는 거죠.
음, 음.
음,
그 돈을 가지고.
그, 그렇군요. 그 왕방산 자전거 대회 하는 거 아시죠?
엠티비 왕방산대.
엠티비. 예, 엠티비.
네, 네.
그, 일례로 그, 에, 화천.
네.
네, 네.
화천이 그 자전거 도시로 이렇게 막 부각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아, 산천어에서 자전거로.
한번, 예.
네.
근데 한 번은 그, 에, 전국의 자전거 동호회 그 사무국장들 회장들을 몇 년 전에 다 초대해가지고
예, 어,
네.
관광을 시켜주고, 야, 우리가 이렇게 하려, 자전거 어, 도시를 만들려고 하는데 어떠냐, 코스는 어떻게 해,
음.
음, 음, 음,
했으면 좋겠느냐를 전부 에, 의견을 들어서 이박 삼 일인가 숙박을 공짜로 시켜준 적이
음,
어,
있어요.
아.
어,
저도 참가를 해봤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거 대회를 알고, 예, 나
음, 음,
음.
있으니까 오세요.
네. 손님 바쁘시네.
예, 예, 그래서 아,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은 뭐 어, 소프트웨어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예를 들자면 돈을 많이 들여서 하는 건 누구나 하잖아요.
음, 그렇죠.
우리 저기 예, 포천의 그 출렁다리, 아니 출렁다리 아니죠.
네. 하늘다리요? 예, 예.
하늘다리도 만들었고, 철원에 무슨 다리죠?
은하수교. 예, 예, 예,
은하수교도 만들었고, 예, 예, 만들었는데 들어요.
예, 예.
제가 만들어서 다 끝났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잠깐만 뵐게요.
응, 응.
음.
잠깐만.
<laughs>
자, 잠시, 예, 좀 이따가 계속하겠습니다.
<laughs>